짜잔! 네, 여기가 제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포르투갈관이고, 옆에는 브라질관, 그리고 여기 옆에는 경기장이 있어요. 축구 경기장인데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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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구를 합니다. 축구에 진심인 나라입니다. 정말. 제가 저기 금색 보이시나요? 저기서 사는데 맨날 축구하는 걸 볼 수 있어요. <laughs> 네, 이렇게 금색 반짝반짝한 곳을 <laughs> 지나면 제 살고 있는 곳이 나옵니다. 여긴 리셉션이고, 여기로 가면 엘리베이터도 있어요. 그 옆에 내려가면 이제 지하로 갈 수 있는 곳이 나오는데 보여드릴게요. 나와서 키를 뽑고 초록불 열립니다. 여기가 지하인데 여기가 빨래방이에요. 네, 이렇게 세탁기 2개, 건조기 2개로 되어 있어요. 네, 이렇게 가면 자판기랑 음식들도 팔고 있어요. 다시 올라갑니다. 여기는 저희가 다 같이 사용하고 있는 공용 주방이에요. 이렇게 올라가면 그릇이랑 전자레인지, 그리고 후라이팬, 냄비, 그릇, 전자포트, 오븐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향신료와 간장, 소스 같은 거 여기서 이제 요리를 보통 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먹을 수 있고, 이렇게 내려가면 여기서도 먹을 수 있어요. 여기가 이제 재활용하는 공간입니다. 네, 이제 저희 방으로 이동할게요. 네, 이렇게 옷장이 있고, 여기는 화장실 문입니다.
문을 열면 이렇게 샤워부스 하나, 세면대 하나, 변기 하나 있어요. 아, 이거 물 필터, 샤워기 필터 한국에서 사오면 좋아요. 제가 피부가 뒤집어져서 추천할게요. <laughs> 피부가 안 좋으신 분들에게. 네, 그리고 저는 0층에서 살고 있어서 벌레가 진짜 많아요. 어머. 네, 근데 여기 왔을 때 방충망이 하나도 없었거든요. 이 지금 방충망이 보이시나요? 이게 없어서 당황했지만 저는 한국 오기 전에 선배가 여기 방충망이 하나도 없다고 다이소에서 5,000원짜리 파니까 붙이는 방충망 사오라고 해서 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방충망을 붙여서 생활하고 있고, 제가 아까 말했던 그 경기장 이렇게 보입니다. 맨날 축구라는 프랑스인. 그리고 조깅도 겁나. 포르투갈 계단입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들면 쪽문이 나와요. 왼쪽으로 가면 이렇게 거리가 있는데 제 항상 등굣길입니다. 이렇게 나와서 쭉 걷다 보면 트램이 나와요. 그 트램을 타고 저는 학교를 가요. 그리고 쭉 직진하면 마트가 나오는데 주로 저는 프랑프리 마트에서 삽니다. 여기 트램이 저거 타고 갑니다. 프랑프리입니다. 항상 1kg에 2.29유로 귤 살 겁니다. 어, 같이 사요. Un sac, s'il vous plaît. 장을 다 봤습니다. 오일, 귤, 치즈.